충남과 중국 사이에 드디어 뱃길이 열리나 봅니다. 서산 대산항과 중국 웨이하이항을 잇는 국제여객선 항로가 2022년 개설하기로 했습니다. 지난번 사드 여파로 한 차례 개설 합의가 파기된 아픔 때문에 더 조심스럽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상완 기자입니다.
서산 대산항과 중국 산동반도 웨이하이항을 연결하는 국제여객항로가 열리게 됐습니다. 최근 서울에서 열린 한중 해운회담에서 공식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지난 2016년 중국 롱엔항을 오가는 카페리호 개설에 합의했다가 이듬해 사드 여파로 불발된 이후 2년여 만에 항로를 바꿔 재추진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중국 측이 먼저 제의해왔고 인구 300만의 더 큰 도시로 서산시로서는 전화위복이 된 셈입니다.
중국과의 지리적 이점도 살리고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충남과 서산이 대중교육과 산업의 중심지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고.
여객과 화물 수요를 감안해 2만 5천 톤급 카페리를 취항키로 했는데 목표대로 2022년 취항한다면 초기 여객 수요 7만여 명과 2030년 10만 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현재 10만여 TEU인 대산항의 물동량도 2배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해수부는 예측하고 있어 지역 경제에도 큰 도움이 예상됩니다.
대중국 수출 물동량 비중이 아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우리 지역 서산 대산항에서 선적함으로써 물리비용 절감이 아주 크리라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는 사드 여파로 롱엔항 항로가 불발된 것처럼 한중 간의 관계와 또 한반도를 둘러싼 복잡한 흐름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도로 국제관계의 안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준공 이후 3년 동안 문이 굳게 닫혀 있는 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이 계획대로 2022년 문을 열지 여부는 앞으로의 한중 관계가 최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TJB 조상환입니다.